안녕하세요. 코인튜브입니다. 다들 안녕들 하신지 모르겠네요. <laughs> 지금 저는 안녕하지 못하거든요. 사실 보면 비트코인 6,500만원이에요. 많이 떨어졌죠. 네. 근데 이런 조정이 한번 왔어야 하긴 하는데 더 내려갈지가 궁금하네요. 지금 보면 RSI가 약간 더 내려가도 이상하지 않은데 이미 바닥이 오긴 했어요. 보면은 과거에 보면 지금처럼 떨어진 적이 없죠. 이때 보면 지금이 한 30 몇인데 34. 이 초반에 이거 언제냐? 12월 2020년 9월 달에 RSI가 이렇게 떨어지고 지금 오랜만에 떨어졌어요. 상승장에 계속 RSI가 이게 저점이 낮아지고 있었는데 이게 별로 좋은 신호가 아니었던 것 같아요. 네, 아니었던 것 같습니다. 저도 몰랐네요. 이게 사실은 이렇게 올라간다고 생각을 했는데 올라가는 게 좋은 건지 떨어지는 게 좋은 건지. 또 근데 한번 떨어져야 이게 다시 한번 <clears throat> 매수를 하고 싶은 시기가 오는 거거든요. 그게 와야지만 상승을 하는 건 맞아요. 그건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때가 돼야지 이렇게 떨어져야 상승할 여력이 있다. 그래야 다음번 이렇게 상승할 때는 또 1억 가까이 또 갈 수 있는 힘이 있는 거죠. 네. 근데 어떤 유튜버든지 간에 항상 불안하다고 얘기를 하셨던 것 같아요, 다들. 근데 결국에는 이번에 터졌네요. 저는 좀 더, 올라가면 원래 다 좀 정리를 다 해놓으려고 했는데 여기서 생각보다 빨리 빠져서 좀 당황스럽긴 합니다. 생각보다 빨리 빠졌어요. 여기서 조금 더 올라갈 줄 알았거든요. 그냥 <clears throat> 머리에서 팔 생각을 하는 게 아니라 어깨에서 좀 팔아놨어야 되나 봅니다. 근데 그게 쉽진 않잖아요, 솔직히. 이게 계속 상승장인데 여기서 돈을 못 벌면, 아무리 이만큼이지만 여기서 돈을 못 번다고 생각하면 <clears throat> 사람의 욕심이 끝이 없는지라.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지금 9일간 하락장이네요. 손해가 막심합니다. <laughs> 물론 손해본 건 없죠. 돈은 벌고 있어요. 200만원, 4월 초에 200만원 시작해서 지금 340만원이 됐는데, 반등을 먹어보겠다고 또 어저께 메디블록을 들어갔죠. 메디블록이 엄청 떨어져서 반등을 먹어보겠다고 들어갔다가 개 털리고 있어요. <laughs> 여기서 조금 여기까지는 좀 반등을 해주지 않을까 라는 생각에 여기서 탔다가 이만큼 지금 손해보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냥 가만히 있었으면 뭐 조금 덜 손해 본 거겠죠. 근데 팔진 않았을 거예요. 제 성격상 코인을 그냥 들고 존버를 했으면 했지 팔진 않았을 것 같은데 이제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 존버를 해야죠 뭐. 지금 메디블록도 보면 메디블록에 관심 있으신 분도 있을지 모르겠지만 이렇게 차트를 그리면 분명히 이거 다시 제 생각에는 조금만 상승장 오면 이 위로 여기 안으로 들어오려고 아마 노력을 할 거예요. 이 추세선이 있기 때문에 여기서 overshooting 한 거고 여기서는 지금 오버 하락을 한 거잖아요. 그러니까 하락을 했으니까 다시 이쪽으로 올라오려는 회귀 본능이 있을 거라고 저는 믿습니다. 너무 많이 떨어졌어요. 여기서 이렇게 떨어졌으니까 이렇게 다시 올라오는 거를 기대합니다. 뭐 그러면 또 5월달이 될 수도 있겠네요. 아무튼 여기만 복귀하면 아휴, 다시 그냥 메이저 타야죠. 이거 계속 들고 있을 수도 없고. 저도 메디블록을 계속 들고 있을 생각 없어요. 어제 그냥 잠깐 반등 먹으려다가 <laughs> 존버 타게 생겼습니다. 네. 어찌됐건 네, 지금 상황이 안 좋아요. 그래도 <clears throat> 우리는 계속 공부를 하고 존버를 해야죠. 저부터도 지금 어제는 사실 멘탈이 좀 좋진 않았어요. 영상도 못 만들겠더라고요. 너무 짜증이 나서. <laughs> 근데 지금은 이제 다 해탈하고 웃고 있습니다. 지금 이거 stock to flow 모델 차트잖아요. 여기 보시면 우리가 이거 공부를 해야 돼요. 아직 불장은 끝나지 않았습니다. 네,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물론 다르게 생각하시는 분도 있을 텐데 불장이 끝났다 생각하시는 분도 있을 거예요. 여기서 아직 이 초록색 부분이 아직 안 나왔어요. 초록색 부분, 이런 부분이 아직 <clears throat> 나타나지 않았거든요. 여기서 연두색으로 변했다가 점점 초록색으로 변하면서 하락장이 오거든요. 근데 아직 이 stock to flow 차트를 보면 연두색으로 변하지도 않고 이제 주황색에서 노란색으로 가는 과정이에요. 그러니까 이런 건 어쩔 수 없는 지금 하락장을 맞이하고 있는 거죠. 이건 하락장도 아니죠. 엄밀히 보면은 이렇게 확대해서 볼까요? 이렇게 보시면 여기도, 아이고, 여기도 이렇게 여기 보이시죠? 하락. 다른 색으로 해야겠다. 검은색으로 할까? 아니면 빨간색. 보이시죠? 이렇게. 아이고, 여기 하락, 여기도 하락, 하락, 하락. 상승장이 항상 하락이 몇 번씩 있어요. 근데 아직 우리는 지금 여기 있는데 이 한 번 왔었고, 짜잘짜잘하게 몇 번 왔었고, <clears throat> 아직 큰 하락이 없었어요. 이런.
이 정도 되는 크기의 뭔가 이런 정도 되는 뭔가 모습이 보여줘야 되는데 아직 제대로 안 왔죠. 이 정도면 어떻게 보면 온 걸 수도 있는데 여기선 거의 없었고 이렇게 올 수도 있어요. 더 많이 하락도. 근데 그거는 좀 더 상승을 한 후에 올 수도 있죠. 예를 들어서 이렇게 가다가 이렇게 떨어졌다가 다시 이렇게 떨어졌다가 이렇게 overshooting을 할 수도 있는 거죠. 근데 약간 이런 식으로 가다가 이렇게 돼서 overshooting하고 한 몇 억 될 거예요. 그러면 1억이나 최소 1억에서 5억 사이로 올라갔다가 다시 떨어졌다가 이렇게 그랬다가 다시 한참 4년 뒤에 4년 후에 10억을 향해서 갑니다. 10억. 이게 제가 생각하는 이론이거든요. 이대로 될 것 같아요. 근데 느낌상. 느낌이죠, 이거는 순전히. 근데 이제 느낌이라는 게 그냥 얼토당토 않는 느낌이 아니라 반감기라는 게 존재하기 때문에 유동량이 줄어들면, 유동량이 아니라 발행량이라고 해야 되나? 발행량이 줄어들면, 발행량, 값어치가 희소해지잖아요. 네? 희소성이 올라가는 순간, 희소성, 비트코인은 안 그래도 지금 희소성이 있거든요. 2100만 개밖에 없어서 거기다가 생산량이 줄어들어요. 그럼 값어치는 올라갈 수밖에 없는 상황이라는 거죠. 매년 4년마다, 매 4년마다. <clears throat> 그래서 보면 반감기가 일어나고 바로 상승되는 게 아니라 한 1년에 걸쳐서 서서히 상승하면서 그 다음 해에는 더 많이 상승을 하는 모습을 항상 보여주고 있어요. 2020년 6월인가? 제 기억에 한 6월쯤 반감기였거든요. 5월인가 6월이었어요. 네. 그때 반감기 이후로 지금 1년 정도 지났죠. 계속 상승하고 있죠. 이게 연말까지 갈지 아니면 내년까지도 상승장이 올지는 아직 아무도 모르지만 어쨌든 반감기 이후에는 계속 상승장이 온다는 거예요. 1년 이상은 이렇게 떨어지다가 올라갔으면 좋겠네요. 저는 여기서 한번 크게 올 수도 있다 생각해요. 크게 올라갔다 이렇게 한번 속이고 더 큰 상승을 위해서. 왜냐하면 1억에서 5억을 가려면 1억은 사실 금방 가겠지만 5억까지도 열려있기 때문에 가려면 상당히 좀 파워풀하게 가야 되거든요. 그래서 강한 매수세가 나와요. 이건 순간, 근데 순간 찍는 거라서 진짜 가면은 다 팔아버려야 돼. <laughs> 이렇게 해서 하락장 올 때마다 이제 저는 하락장 오면 찔끔찔끔 살 거예요. 이제 한 달에 30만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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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0만원 이런 식으로라도 계속 비트를 모을 거예요. 4년 동안.
4년 동안 찔끔찔끔 비트를 계속 모을 거야. 여기서 한 번에 하락했다고 여기서 풀매수 하는 게 아니라 여기서 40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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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면, 아, 이렇게 그리지 말고 이걸로 그려볼까요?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냐면, 이렇게 지금은 여기 올라오고 있잖아요. 아이고, 이거 뭐야, 왜 이렇게 그림이 그려지지? <clears throat> 지금은 우리가 이렇게 상승장의 국면에 있어요. 이렇게 올라갔다가 언젠가 overshooting을 하고 떨어지고 다시 다음 4년에 overshooting을 할 거란 말이죠. 그러면 저의 계획은 매달 여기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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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살 거예요. 뭐 30만원이든 50만원이든 뭐 100만원이든 돈이 있는 대로 계속 매집을 할 거예요. 그러면은 이렇게 올라갈 때, 아, 여기선 안 살 거야. 아이고, 여기선 안 살 거야. 아, 다 지워버렸네. <laughs> 다 지워버렸어. 저는 만약 여기서 막 사면 여기선 안 살 거야. 여기 상승장 기다려야죠. 또 하락장 오면 사야지. 여기서 또 하락장 오면 여기서 또 막 사고. 그러니까 이거 차트를 보면 여기서만 사겠다는 거예요. 쉽게 얘기하면 이런 이 부위에서만 이렇게 내려오면 여기서만 이렇게 살 수 있는 기회가 있는 거죠. 매달 조금씩 사면 예를 들어서 여기서 몇 천만 원씩 떨어질지 모르겠어요. 그런데 10배는 최소 10배거든요. 최소 10배. 맞잖아요. 지금 보면 우리가 10배는 최소 오르잖아요. 비트도 지금 몇십 배 올랐거든요. 최저점 기준으로. 몇십 배를 계산할 필요 없이 10배만 계산하자고요. 그럼 매달 30만원씩 4년이면 48개월이에요. 그럼 1440만원 곱하기 10배 하면 1억 4천이에요. 이게 이런 적금이 어디 있습니까? 네? <laughs> 4년 1500만원 적금했는데 10배를 줘. 이건 무조건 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30만원이 아니라 능력이 되면 100만원을 하는 거예요. 100만원을 48개월 하면 4,800만원이면 <clears throat> 최소 5억은 보장을 받는다는 거죠. 근데 사실 쌀 때 더 많이 사면 더 많이 보상을 받겠죠. 비트코인 하나만 있어도 사실 10억이 될 수도 있는 상황인데 여기서 진짜 10억을 가질 수도 있는 상황이에요. 아이고, 비트코인 하나 가지고 10억이 뭐야, 10억 이상도 돼요. 운때만 맞으면. 만약 비트코인 진짜 막 매수세가 <clears throat> 세지면 10억도 넘을 수도 있어요. 네, 다음 4년에는. 그 다음에 그 다음 4년에는 상상이 되시나요? 이렇게 됐다가 저번에도 내가 한번 만들었죠, 영상을. 4년, 4년. <clears throat> 여기서 10억이면 여기선 100억도 가능하다는 얘기거든요. 비트코인은 뭐다?
무한대다. 무한대. 심슨에서도 얘기하죠. 비트코인은 무한대로 상승한다. 저는 최소한 10년 동안은 계속 우상향이라고 봐요. 최소한 10년. 10년 우상향. 이게 어느 정도 올라가면 모르겠어요. 한 10억? 10억이 될지 뭐 100억이 될지 모르겠는데 어느 정도 올라가면 좀 비트코인 안정화 단계에 들어가지 않을까요? 지금이야 변동성이 막 이렇게 크지만 이게 막 100억이 됐는데, 응? 변동성이 막 이렇게 심하진 않을 거 아니야. 이렇게 잔잔하게 지금 달러와 뭐 환율 보듯이 그냥 잔잔하게 가끔가다 이렇게 올라갈 때는 있겠지만 잔잔하게 가지 않을까. 어느 정도 되면. 물론 이제 그때가 되려면 <clears throat> 전 세계 많은 사람들이 비트코인을 인정하고 쓴다는 전제하에 그렇게 되는 거죠. 아무튼 지금 아직 너무 걱정을 안 하셔도 되는 게 좀 이렇게 조정했다가 다시 갈 수밖에 없어요. 네, 1억은 무조건 넘을 겁니다. 이거 안 넘으면 비트코인 뭐 망해야 돼요. 이번 상승장이 1억 못 넘으면 <laughs> 비트코인 망해야 돼, 진짜. 이렇게 떨어지면 진짜 망하겠다는 소리밖에 안 되거든요. 여러가지 stock to flow만 그런 게 아니라 여러가지 지표들을 보면 네, 비트코인은 다시 갈 수밖에 없다고 저는 저 개인적으로 스스로는 확신을 하고 그렇게 믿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스스로 공부를 해보세요. 저는 여러가지 지표들을 보면 아직은 아닌 것 같아요. <clears throat> 이 지표도 아직 보면 여기 안 넘었죠. 매번 보는 거지만 여기 아직 안 넘었어요. 이렇게 넘어야 <clears throat> 불장에 돌입하는 건데, 그러니까 저도 사실 좀 괴로워요. 이게 이렇게 떨어지는 걸 보고 있으려니. 그런데 분명히 언젠가는 다시 회귀의 본능으로 모든 코인이 다 그럴 거야. 여기서 이렇게 다시 가려고 하지 않을까. 리플을 한번 볼까요? 리플은 보기 힘들다. <laughs> 리플은 보기 힘들다. 근데 리플은 무조건 펀더멘탈이 좋은 거라서 얘는 무조건 갈 거예요. 안 가면은 진짜 사기야. 아이고. 리플은 갈 수밖에 없지 않을까 싶어요. 이건 차트 그리기가 어렵네. 리플은 워낙 차트가 망가져가지고 이렇게 그리기도 그렇고 이렇게 그리기도 좀 그렇고 이렇게 그려야 되나? 얘는 더 떨어졌다 갈 수도 있네. 만약에 최악의 경우에는 <clears throat> 더 떨어졌다가 이렇게 올라갈 수도 있겠네. 대신 이렇게 올라가면 3,000은 무조건 넘죠.
근데 여기서 이렇게 반등해서 갈 수도 있어요. 비트만 조금 빨리 상승해 준다면 여기서 이렇게 가기를, 최소한 이렇게 가기를 희망을 해봅니다. 여기서 바로는 안 갈 거야 아마. 아마 이렇게 가더라도 이런 식으로 약간 부드럽게, 이렇게 부드럽게 가지 않을까? 이렇게. 리플 다시 사야 되는데 메디블록만 회복되면 리플을 다시 사야지. 이렇게 올라가기 전에. <clears throat> 큰일이다. 아니면 좀 손해보는 거 각오하고 리플 지금 싸니까 리플을 사놔도 되긴 해요. 더 떨어지면은 또 매수하고. 그래서 원화 채굴을 원활하게 하는 사람들이 지금 유리합니다. 원화 채굴 계속 하는 사람들은 여기서 계속 살 수 있잖아요. 아, 근데 저는 원화 채굴을 워낙 조금 하고 있어가지고 하긴 하는데, 어쨌든 비트코인은 다시 올라갈 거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와, 도지코인 역시 불장에 정리를 해야 돼요. 정리를 해야 돼. 아무리 오른다고 해도 도지 500원에서 300원 됐잖아. 이게 참 어려운 장입니다. 네오도 막 오르는 듯 하더니 결국에는 떨어지네. 막 18만원 넘길래 와, 네오 가나 했더니 결국은 떨구네요. 다시 가겠죠. 네, 어떤 코인이든지 다시 갑니다. 김치코인은 사실 모르겠어요. 근데 너무 떨어지면 가요. 어제 봐봐요. 메탈도 엄청 떨어지니까 다시 가잖아요. 메탈 어딨어? 이것도 떨어지니까 여기까지 갔다 왔잖아. 물론 다시 떨어지겠죠. 근데 이게 계속 무한적으로 떨어질 순 없어요. 근데 메탈이 김치코인은 아니잖아. 맞나? 헷갈린다. 아, 워낙 이런 거 관심이 없어서. 2600억짜리네. 잘 모르겠어요. 메탈이 김치인지 뭔지. 네, 어쨌든 다들 힘내시고, 네, 열심히 존버하자고요. 아, 이 하락장은 진짜 피하고 싶었는데 피하기가 쉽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아, 진짜 이 하락장은 제가 피하고 싶었거든요. 분명히 올 거라고 예견하고 계속 이건 피해야지, 조금만 더 오르면 다 팔아버리자 하고 동생한테도 얘기를 했는데 그냥 그대로 맞아버렸죠. 이게 너무 어려운 게 비트코인이 여기서 <clears throat> 이만큼 하락할 때 못 팔겠더, 안 팔리더라. 손이 안 가더라고, 매도로. 여기 다시 올라갈까봐. 씨. 근데 여기서 분명히 생각은 했거든요. 이 부근에서 분명히 생각했거든요. 이거 다 정리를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고민을 좀 했어요. 했는데 고민만 하고 실행에는 안 옮긴 거죠. 이 부분에서만, 이 마지막 날에만 팔았어도 이만큼의 수익을 얻을 수 있는 거죠. 근데 가장 좋은 거는 사실 존버입니다. 존버하면 언젠가 여기 있을 텐데 뭐하러 여기서 사고 팔고 사고 사고 팔고 사고 팔고 할 필요가 없는 거죠. 존버가 승리한다. 처음부터 존버한 사람들은 다 돈 벌고 있어요. 근데 저처럼 매매하는 사람들은 잃는 사람이 더 많을 거예요. 따는 사람보다. 어쩔 수 없는 진리. 존버는 승리한다. 이상입니다.